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콩국에 말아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우뭇가사리 묵 매끌매끌하고 찰랑찰랑하게 만들어 볼게요. 우뭇가사리 100g입니다. 물에 담궈 씻으면서 지저분한 게 있으면 좀 뜯어내줍니다. 어떤 건 이물질이 많은 것도 있는데요. 이건 대체로 깨끗하네요. 바락바락 치대면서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한 6번 정도 씻었습니다. 중간에 뭉친 거 있으면 좀 뜯어주고요. 다 씻었으면 물에 담궈서 30분 정도 불려줍니다. 물 3.5리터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춰서 뭉건히 1시간 30분 정도 끓여줍니다. 끓어 넘칠 수 있으니까 냄비는 좀 넉넉한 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푹 잘 퍼졌습니다. 거름망에 걸러줍니다. 걸러낸 건더기는 주걱으로 꾹꾹 눌러주고요. 아깝다고 전에는 배보자기에 짜보기도 했는데 설거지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 걸러낸 찌꺼기들을 하수구를 그냥 흘려버리면 굳어서 막힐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걸러낸 물이 1.8에서 2리터 정도 나옵니다. 적당한 용기에 담아서 식으면 냉장고에서 2시간 굳혀줍니다. 또 작은 다른 용기에 원하는 채소 다져 넣고 해도 좋습니다. 깨도 넣어도 좋고 부추 넣어도 좋습니다. 저는 당근, 청양고추, 소금 한 꼬집, 후추 조금 넣고 굳혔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양념장에 묻혀서 먹을 때 자체에 간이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맛이 좋습니다. 이쁘게 잘 굳어졌습니다. 칼 끝으로 공기만 살짝 빼주면은 잘 떨어집니다. 이건 채소가 들어간 거라서 양념장만 끼얹어 먹어도 좋습니다. 이거는 깨끗한 묵입니다. 매끌매끌하고 찰랑찰랑합니다. 콩물에 얼음 동동 띄우고 묵 듬뿍 넣어서 먹어도 좋고 채소 넣고 냉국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끓여서 걸러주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우뭇가사리 묵, 이제 시장 가시지 말고 집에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